원자각, 공덕자각이라고 합니다. 원자각, 공덕자각이라고 하는데, 원이 없는 사람은 살맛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원이란 것은 나도 봉사 좀 해야 되겠다. 나도 좀 불사에 동참 좀 해야 되겠다. 나도 좀 불국토 건설에 좀 동참해야 되겠다. 이런 내 욕심 이외에 공공의 복리나 또 이웃들을 위해서 사는 좋은 결심을 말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느 보살님이 그랬습니다. 스님요, 스님요, 저는요, 보각사 오기 전에는 별로 몰랐는데 보각사 오고 나서부터 포교하는 게 너무너무 재밌어요. 사람들 만나서 보각사 소개하고 우리 절 우리 부처님을 자랑하면 신나고 재밌고 즐겁고 그 사람이 절에 다녀가지고 잘 풀리고 술술 풀리고 하면 너무너무 행복해요. 옛날에는 그런 불법의 진리의 맛을 몰라가지고 절이라면 점이나 치고 이런 데인 줄 알았는데, 아, 절이란 것이 정법불교라는 것을 깨닫고 난 뒤부터 삶이 얼마나 재밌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원을 세우고 실천해 감으로써 거기에 공덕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원자각, 다른 말로 공덕자각. 그래서 여러분들은 몸과 마음이 힘든 사람들을 부처님 품으로 인도하는 포교를 해야 돼요. 인생의 진리란 것이, 부처님 말씀이란 것이 좋은 일 하면 복을 받고 나쁜 일 하면 벌을 받고 그런 겁니다. 맞죠? 즉 선인 가까이 악인 고가인데, 그래서 우리가 원이란 것은 상대방, 남, 또 공공의 복리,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부처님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미래를 위해서 좋은 일을 많이 하는 겁니다. 그래서 청소하고 또 절에 와서 어느 보살님처럼 부엌에서 밥하고 또 청소하고 이런 분들이 절에 다니면서 몸도 가뿐해지고 기분도 좋아지고 건강도 좋아지고 아픈데도 낫는 거 볼 때 바로 그게 바로 원에 대한 공덕에 대한 자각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마음속에 원을 세워야 돼요. 그 원을 세울 때는 평상시 때보다 조금 큰 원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그 원을 이루기 위해서는 열심히 노력할 거 아닙니까? 맞죠? 그래서 우리는 늘 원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초하루 매주 일요일 또 제1법회 때, 제1 알죠? 제1법회 때 뭐 약사제일, 보름, 용왕제일, 뭐 지장제일, 관음제일, 제일법회 때 또 매주 일요일날 안 빠지고 참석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실천하는 이 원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원에 대한 자각, 이것이 바로 공덕 자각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자각이라고 하는 것은 삶을 재밌게 윤택하게 하는 힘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있는 삶을 살아야 되고, 내가 지금 현재 어디에 있는가를 정확히 파악할 줄 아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내가 지금 인생의 상향곡선에 있는가, 인생의 하향곡선에 있는가. 그래서 그것을 정확하게 직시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세 가지 설명했죠. 자각의 종류. 첫 번째, 인연자각, 역할자각. 두 번째, 자성자각, 마음자각 또는 불성자각, 옳지, 불성자각. 세 번째, 원자각, 다른 말로 공덕자각이라고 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잘 아는 소설 가운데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그 소설 알지요? 그 소설을 쓴 사람이 남자입니까, 여자입니까? 그 소설을 쓴 사람이 여자인데 이분이 미국인입니다. 맞죠? 키가 1m 35예요. 여성분인데 미국인 치고는 너무너무 작아요. 그런데 키가 1m 35에 키 작은 미국 여성이었는데 말을 타고 가다가 말에서 떨어져가지고, 여러분 말에서 떨어지면 다칩니다. 말이 엄청나게 높아요. 그리고 달리는 말에서 떨어지면 막 큰 부상을 입습니다. 맞죠? 달리는 말에서 떨어져가지고 큰 척추 부상을 입은 겁니다. 그래서 척추 부상을 입으면 쉽게 잘 낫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6개월간 병원에 입원해 있었고 퇴원했는데도 척추가 부러져가지고 너무 심하게 부러져서 장애인이 된 겁니다. 키가 1m 35였는데 척추까지 부러지니까 완전 장애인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여성분이 집에서 딱 들어 누워가지고 내가 비록 아프고 지금 장애인이 됐지만 내가 이 자리에 이렇게 안주할 수 없다. 현실에 대한 자각을 하면서 소설을 썼습니다. 그 소설이 바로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라는 소설인데, 이분이 이 마가렛 미첼인데, 이름이 마가렛 미첼인데, 그 당시 미국에서 경제공황, 엄청난 경제난국으로, 경제공황으로 시민 모두가, 미국 국민 모두가 실의에 빠져있을 지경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너무나 힘들어가지고 경제적으로 힘들면 고통스럽지 않습니까? 미국 사람들이 용기와 희망이 없을 시기였는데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이 마가렛 미첼이라는 보잘것없는 여인네가 내놓은 이 책이, 소설책이 베스트셀러가 돼가지고 150만 권이 팔렸어요. 150만 부가 팔려가지고 소설이 또 베스트셀러가 되면 영화가 됩니다. 영화 돼가지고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그 유명한 영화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는 영화 돼서 아카데미상에 10개 부분을 휩쓸기도 했어요. 저는 법담스님은 이 마가렛 미첼이라는 소설을 보면서 아, 과연 자신의 자각을 제대로 하고 정말 훌륭한 사람이다. 135cm의 단신의 키에 척추까지 다친 장애인이면서 어찌 그렇게 아름다운 글을 많은 국민들에게, 시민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줄 수 있는 글을 쓸 수 있을까? 바로 그분은 마음속에 자유를 느끼게 된 겁니다. 마음속에 자유를 느끼고 주어진 현실을 인식하고 자각함으로써 자기 자신의 마음속에 자유를 느껴서 열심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책을 써서 정말로 불후의 명작이 된 겁니다. 일체 모든 존재는 부처님의 성품이 드러난다는 불성현기라는 말이 있는데, 불성현기. 그래서 응용해서 말씀드리면 우리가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언제라도 부처님을, 관세음보살님을 마음속에 챙겨야 된다 말입니다. 예를 들어 부부끼리 대판 싸움을 한다든지, 또는 부부끼리 미울 때, 여러분 남편도 미울 때 있죠? 또 아내 미울 때 있죠? 또 때로는 자식 미울 때 있잖아요. 때로는 본 마음은 그게 아닌데 그런 미운 마음이 더 들더라도 마음속에 관세음보살님을 딱 생각하고 화엄성님을 딱 생각하면 그 관세음보살님이라는 부처님이라는 렌즈를 통해서 배우자를 보고 남편을 보고 아내를 보고 자식을 보면 아름답게 보일 수가 있는 겁니다. 그것이 처음부터 쉽게 안 돼요. 맞죠? 그래서 부단한 노력과 꾸준한 수행을 통했을 때 내 마음 가운데 부처님이 바로 서고 관세음보살님이 바로 서는 겁니다. 처음이라서 쉽게는 안 될 겁니다. 그렇지만은 남편이 밉다, 아내가 밉다 이런 마음이 들 때는 여러분 컴퓨터에 마우스 클릭하죠. 마우스 클릭해가지고 샥 옮기죠. 클릭해가지고 그렇듯이 그 미운 감정을 마우스로 톡 클릭해가지고 샤 옮겨가지고 부처님 쪽에 갖다 놔요. 그러면 그 미움이 아름다움으로 승화가 됩니다. 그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그 감정을 톡 클릭해가지고 부처님께 갖다 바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미운 감정도 없어지고 상대방이 아름답게 보이는 겁니다. 상대방을 밉게 생각하고 상대방을 나쁘게 생각하면 본인의 마음이 더 괴로워요. 그 사람을 용서하지 않으면 용서하지 못한 자신의 마음이 더 괴로운 겁니다. 그런 사람도 화병이죠, 화병. 우리가 불교적 수행을 통해서 자신의 마음자리를 찾아볼 줄 알아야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자, 자각의 종류 세 가지 대해서 점검을 내가 하겠는데, 현재 나는 인연자각으로서, 인연자각, 나는 어머니로서의 역할을 잘하고 있다. 또 아버지의 역할을 잘하고 있다는 사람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아니면 나는 아버지로서 좀 부족하다, 어머니로서 좀 부족한 것 같다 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손 내리세요. 어느 쪽이든지 자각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잘하고 있으면 내가 잘하고 있구나 자각을 하면 되고, 못하고 있으면 내가 못하고 있구나 자각을 해서 앞으로 잘하면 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인연자각이란 거예요. 두 번째, 자성자각인데, 내 마음속에 욕심이 일어나고 있구나, 탐심이 일어나고 있구나, 내 마음속에 어리석음이 일어나고 있구나, 내 마음속에 성냄이, 진심이 일어나고 있구나, 이렇게 들여다볼 수 있다면 그 자각인데, 스스로 생각했을 때 나는 그러면 자성자각이 잘 된다, 자성자각이 잘 된다는 사람 손 한번 들어보세요. 코는 왜 간지러요, 코는. 예. 그럼 세 번째, 원자각인데, 원자각을 다른 공덕자각을 하지요. 나는 나 혼자서는 못 살지, 보이지 않지만 부처님께서 분명히 계시고 내 이웃도 있지 하면서 그런 자각이 있어야 내 이웃이 있다는 자각을 현실을 직시할 때 공덕을 지을 거 아닙니까? 주위 사람들한테. 그래서 그러한 공덕을 지을 기회를 제공하는 이웃, 가족, 또 우리 절, BTN 부처님, 이런 분들이 얼마나 고마운가라는 자각이 있어야 됩니다. 절대 이 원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무슨 자각? 원자각, 다른 말로 공덕자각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각사가 또 우리말로 열심히 독경하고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모든 대부분의 경이 제가 법회할 때는 우리말로 다 바꿔놨어요. 또 우리 보각사 이렇게 우리말로 기도하는 것도 자랑스럽고 또 자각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선생님 맞죠?